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무슨 영상을 찍을 것이냐? 그건 저번에 이걸 샀잖아. 제 머리카락 색깔의 컬러가 잘 맞을지는 모르겠어요. 한번 해봐야지. <laughs> 걱정돼. 이렇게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. 그리고 염색하는 솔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상품 설명서도 있네요. 우선 이 하나를 다 털어내고 여기까지 펌핑을 해주면 된다네요. 근데 하나 양이 많다고 후기에서 봤거든요. 그래서 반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이 주변에 바셀린이나 립밤을 발라주라는 얘기도 있네요. 그리고 이 탈색 부위를 원하는 부분에 발라주고 일, 이 분 정도 도포해주고 일, 이 분 후에 크림을 살짝 걷어내어서 탈색된 부위를 확인한 후에 원하는 색상이 나오면 물티슈로 깨끗이 닦아준다. 보이나? 이렇게 발라줍니다. 뭐 양이 생각보다 남는데 나눠서 열두 개를 넣어주지. 저희 어머니랑 하고 싶은데 저희 어머니는 저처럼 눈썹에 털이 많진 않으셔서. 됐쥬? 많이 듬뿍듬뿍 발랐쥬? <laughs> 이때 방치 시간은 최대 삼 분을 넘기지 말라네요. 시간을 잘 확인해야겠군. 어? 된 건가? 된 것 같아. 된 것 같아. 어, 색이 연해졌어. 어, 연해졌어. 어, <laughs> 나 눈썹 없는 여자 같아. 더 하면 완전 탈색되겠네, 눈썹이. 이렇게 하고 물티슈로 닦아줘야 된다고 합니다. 어머, 진짜 연해졌어. 제가 여기 쌍꺼풀이랑 여기 위에 눈썹과의 사이 간격이 좁은 편이거든요. 근데 눈썹 색을 조금 연하게 빼면은 좁아 보이는 느낌이 좀 덜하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일반 카메라라서 느낌이 좀 너무 날리네. 핸드폰으로도 찍어볼게요. 오, 연해졌어. 오, 대박. 아, 확실히 연해졌네. 잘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막 좋아해. <laughs> 눈썹이 없는 것 같아. 여기를 너무 많이 뺐나? 어, 진짜 확실히 연해졌네. 그쵸? <laughs> 이쁜 척 해봤어요.
<laughs> 아, 나 이거 백수인데 왜 자꾸 이렇게 돈 쓰는 거야. <laughs> 다이소에서 이 파우치 샀어요. 이천 원 주고. 헉, 사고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색깔 느낌이네. 르! 또 하나는 틴트. 한번 발라볼게요. 색깔 이쁘던데? 올리브영 가서 이거 달라고 하니까 벌써 다 품절됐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다른 올리브영 가가지고 이거 당장 당장 주세요 했어요. 제가 입술에 각질을 잘 뜯다 보니까 엄청 거칠더라고. 근데 이거를 딱 바르니까 아니 각질이 안 보이는 거야. 색깔 어때요? 너무 화려하지 않고 은은하게 잘 어울리죠? 아니야? 왜 아니야? 맞는데 입술 안쪽부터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발라줍니다. 코, 코랄랄라. <laughs> 색깔 이름이 코랄랄라입니다. 페리페라. 마음에 드시면 올리브영 갔을 때 한번 발라보세요. 발라보고 어울리면 그때 사야 돼요. <laughs> 쇼핑을 하고 왔어요. <laughs> 미쳤어 미쳤어. 의미 없는 거야. 필요하지도 않은 건데 그냥 샀어. 그냥 불편해서 산 거지. 그러니까 꼭 사야 하는 건 아니야.
비겁한 변명입니다.
근데 없으니까 불편하다 이런 마음에 샀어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
그립톡. 끼고 다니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핸드폰을 잘 안 놓쳤는데 이게 없으니까 엄청 불편하더라고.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이럴 때는 이게 더 편안하거든. 그래서 이걸로 샀어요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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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때요? 좀 어울리는 걸 사고 싶었는데 아, 이 모나리자랑 어울리는 게 없더라고. 그나마 색깔에 맞춰서 그냥 샀습니다. 그리고 내가 좀 이제 피부 좀 신경 써볼까 막 이런 마음에 <laughs> 이거 샀어. 수면팩. 어제 친구 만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자기는 좀 편안하게 하려고 수면팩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자극 필링. 얼굴에 필링을 해주고 이 수분팩을 바르고 자면 어, 피부가 너무 좋아지지 않을까? 아니야? 그럴 것 같은데. 그런 마음에 샀어요. <laughs> 그리고 두 개 사면 하나 준다고 그래서 두 개를 사서 세 개를 받았습니다. 졸맛 졸맛. 특히 갈릭 버터가 제일 맛있어요. 야미야미 내 간식. 그리고 <laughs> 내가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니는데도 이걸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사보고 싶었어. 언젠가 화장을 하겠지 하면서. <laughs> 화장할 때 머리 내려오지 말라고 이렇게. 너무 귀엽지 않아? 이렇게. 머리 자국이 안 난대요. 이렇게. 어머 어떡해. <laughs> 어머 촌스러워.
이렇게 샀어요. 어우, 땡글땡글하네. <laughs> 화장할 때 머리 안 내려오고 완전 좋겠쥬? 그리고 총 여섯 개니까 부족하면 다 꽂기. 아, 진짜 이십 대로 돌아가고 싶다. 이거 살 겁니다. 짜잔. 예쁘죠? 엄마, 나 옷 샀어. 봐봐.
음.
내 스타일이야.
네 스타일이야?
그치? 딱 내 스타일이야.
너는 남자 같은 옷은 어지간히 좋아해.
이쁘지 않아, 엄마?
뭐 의도 입는 옷 같아.
이쁘잖아. 시크하잖아.
그런 거야?
이쁜데 뭐. 그래서 딱 보고, 어? 내 옷이네. 내 스타일이네.
그래서 샀어?
음.
잘 샀어. 그건 얼마야?
새 옷 사 입었어. 구만 얼마.
싼 것도 맨날 사 입어. 엄마가 나중에 저기 저기 생일 때 옷 사줄게. 하나 또 사 입어.
오늘은 주말입니다. 주말에 엄마랑 같이 중앙시장에 왔어요. 이 중앙시장 안에 오면은 먹거리들이 꽤 있거든요.
과자도 조금 넣어줘봐.
매번 보던 곳이었는데 한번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수제비를 야미야미 할 겁니다. 아, 수제비를 먹고 있는데 어떤 분이 만두 한 접시를 갖다 주시더라고요. 알고 봤더니 저희 어머님이 아시는 분이 하시는 가게더라고요. 잘 먹었습니다.
너무 배부르다.
배부르게 수제비 한 접시를 먹고 돌아가는 길에 호떡집을 지나칠 수 없잖아요. 이 중앙시장에 호떡을 먹으러 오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. 이 중앙시장에는 두 군데의 호떡집이 있는데 오늘 간 곳은 초입에 있는 곳입니다. 가격도 너무 저렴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사가는 곳이에요. 그래서 줄을 한 삼, 사십 분 정도는 기다려야 된다. 알고 가셔야 해요. 음, 맛있네요. 저희 호떡 사냐고 사십 분인가 오십 분 기다렸어. <laughs> 응?
야, 너 때문에 기다렸지. 엄마 못 먹겠어.
잠이 솔솔솔솔솔솔솔솔 솔솔솔솔솔 오네요.
시장에서 사서 중국 거라 어떤지를 모르네.
오.
살이 없잖아. 이게 먹을 때가 있어.
아, 그래?
응, 알 저기 없어.
살이 있는 편이야? 어때?
순놈이라 덜하네. 여봐, 살은 있지만 덜하지.
어. 어. 가스 먹으러 갈 거예요. <laughs> 맛집이라고 해서 가봅니다. 체인점 같은데? 야미 야미. 저는 이거에 이걸 먹을 겁니다. 진짜 이런 스프 오랜만이네.
매콤 소스. 도너츠가 먹고 싶은 거야. 신세계 사 층에 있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. 크리스피 도너츠를 먹을 겁니다. 정말? 탄수화물 더블 섭취. 너무 맛있어. 시나몬. 정말?